안녕하세요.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이번 주부터는 본격적인 수입차 프로모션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취합하는데 아주 많은 시간과 공이 들이는 만큼 이 시청자분들에게 아주 많은 이 정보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먼저 아우디부터 시작하고 뒤이어서 BMW, 벤츠, 수입차 전 브랜드에 대한 할인 시세를 낱낱이 이 허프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우디 차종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가적인 설명은 다 빼고 바로바로 포인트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뒤어 나오는 전 수입차 국산차 브랜드에 대한 할인 시세율을 자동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현재 아우디 8월 프로모션은 이 둘째 주 이 할인 정보입니다. 이 프로모션이 변동될 수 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우디에서 이 자진 판매 중지를 했던 A6의 디젤 모델이라든지 이런 모델들이 현재 8월 달에 풀렸습니다. 이 순차적으로 판매 재개가 되니 기다리셨던 분들은 이제 차를 인도받으실 수 있고 바로 계약 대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우디 e-tron을 제외한 모든 차량들이 조금 좋아진 모델도 있고 떨어진 모델은 없습니다. E트론 제외하고는요. 그럼 낱낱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 차종이 많습니다. 자, 아우디 e-tron 이 전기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e-tron 전기차는 이번에 입항된 모든 모델들이 전부 완판됐습니다. 아우디 e-tron 전기차 1억 1,700만 원입니다. 2,480만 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재구매 220만 원, 트레이드인 220만 원, 최다 혜택을 전부 다 받으신다면 2,920만 원 할인이 되겠습니다. 최다 혜택 시 실구매가는 8,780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26.5%입니다. 이 할인 시세율은 최다 혜택 할인과 5종 세트를 포함한 그런 할인 시세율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5종 세트는 이 자동차 시공을 얘기하는데 100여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2480이라 하면 2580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우디 e-tron은 계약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우디 Q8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Q8 45 TDI 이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1억 250만 원입니다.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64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재구매 200만 원, 트레이드인 200만 원, 이 모든 혜택을 다 받으신다면 1,040만 원 할인입니다. 최다 혜택 시 실구매가는 9,210만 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11.2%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카카오토 특별 할인에서 유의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현금이나 타사 이용 시에는 할인이 축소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팁을 드린다면 현금 구매하시는 분들은 한 2,000이나 3,000 정도 할부를 한 다음에 다음 달 그냥 일시납 처리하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리고 아우디 Q8 50 TDI는 옆에 보시면 쭉 나와 있습니다. 아우디 Q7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Q7 45 TDI입니다. 9,150만 원입니다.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700만 원 할인 플러스 역시 5종 세트, 재구매 170만 원, 트레이드인 170만 원, 최다 혜택 시 할인은 1,040만 원입니다. 최다 혜택 시 실구매가는 8,110만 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12.1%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뭐 재구매나 트레이드인이 안 된다면 700만 원 할인이 되겠죠. 45 TDI 보겠습니다. 850, 최다 혜택 시 1230, 그리고 50 TDI 같은 경우는 최다 혜택 시 1310만 원입니다. 그리고 아우디의 Q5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Q5는 전달 대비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 허프로가 이 추천하는 모델입니다. 자, Q5 40 TDI입니다. 차량 가격 6,480만 원입니다. 카카오토 할인은 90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5종 세트만 해도 이 1,000만 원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재구매 125만 원, 트레이드인 125만 원, 최다 혜택을 다 받으신다면 1,150만 원입니다. 최다 혜택 시 실구매가는 5,330만 원, 할인율은 19%가 되겠습니다. 역시 40 TDI 콰트로 프리미엄 900만 원입니다. 실구매가는 5,620입니다. 그리고 50 TDI 950, Q5 이 가솔린 모델 보도록 하겠습니다. 6,180입니다. 할인은 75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재구매 120만 원, 트레이드인 120만 원, 최다 혜택 시 할인은 990만 원, 실구매가는 5,190만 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17.3%가 되겠습니다. 자, 아우디 Q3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우디 Q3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이 모델은 뭐 풀 체인지 모델이라 제 생각에는 이 프로모션이 풀리지 않을 그런 모델입니다. 지금 뭐 차도 많지도 않고, 그래서 이 Q3는 뭐 그냥 선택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기다리지 마시고요. 자, Q3 보도록 하겠습니다. Q3 35 TDI 4,740입니다. 카카오토 할인은 320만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재구매 90만원, 트레이딩 90만원, 최다 혜택 시 할인은 500만원입니다. 최다 혜택 시 실구매가는 4,240만원입니다. 할인율은 12.5%가 되겠습니다. 전부 다 이 320만원 할인입니다. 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할인율이 좋아진다면 제가 특별 방송을 통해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우디 세단 넘어가 있습니다. 아우디 A8 long body 프로모션입니다. 차량 가격 1억 5천입니다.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930만원 할인 플러스 7종 세트입니다. 재구매 290만원, 트레이딩 290만원. 이 모든 최다 혜택을 받으신다면 1,510만원입니다. 최다 혜택 시 실구매가는 1억 3,490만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11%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우디 고성능 버전입니다. 아우디 S8입니다. S8 long body 이 가솔린입니다. 2억 500만 원입니다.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1억 3,500만 원 할인 플러스 7종 세트입니다. 7종 세트만 해도 150만 원이 나갑니다. 재구매 400만 원, 트레이딩 400만 원, 최다 혜택 시 할인은 2,100만 원, 최다 혜택 시 실구매가는 1억 8,400만 원입니다. 그리고 S6하고 S7이 있습니다. 1억 800만 원, 1,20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S6이요. 실구매가는 9,180만 원입니다. 재구매하고 trade-in을 다 받으실 경우입니다. 자, S7 보도록 하겠습니다. 1억 1,800만 원입니다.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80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재구매 230만 원, 트레이딩 230만 원, 최다 혜택 시 1,260만 원 할인입니다. 최대 혜택 시 실구매가는 1억 540만 원입니다. 자, 아우디의 A7 인기 차종이죠. 아우디 A7 50 TDI가 좀 좋아졌습니다. 아우디 A7 50 TDI 콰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9,900만 원입니다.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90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 그럼 1,000만 원 할인이 되겠죠. 재구매 190만 원, 트레이딩 190만 원. 이 모든 혜택을 다 받으신다면 1,180만 원입니다. 최다 혜택 시 실구매 가격은 8,720만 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13%입니다. 45 TDI는 675만 원, 최다 혜택 시 1,015만 원, 전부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아우디 A6도 프로모션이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자, 아우디 A6 프로모션 가기 전에 이 카카오토, 이 허프로가 이 컨설팅한 카카오토의 이 제로플랜 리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기 비용이 완전 0원입니다. 선수금 그러니까 0원이란 얘기죠. 무보증 36, 48, 60개월 가능합니다. 현재 제가 알려드리는 금액은 60개월 예시 견적입니다. 그리고 60개월 이후에는 중고차 가격의 이 40%를 보장해드립니다. 그리고 60개월 이후에는 인수, 반납 모두 가능합니다. 이 잔존가치는 차종별 다 다르기 때문에 이 견적 요청을 해주시면 이 잔존가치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번호는 일반 번호판입니다. 하자, 허자, 호자가 아닌 일반 번호판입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간단히 넘어가겠습니다. 벤츠 A220 세단입니다. 49만 원입니다. 벤츠 C100 62만 원입니다. 벤츠 E클래스 아방가르드 79만 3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확실히 볼 게 벤츠 S350D 4MATIC 2020년식입니다. 월 176만 원이면 끝입니다. 350D long body 4MATIC 198만 원이면 끝입니다. 초기 비용 0원입니다. 0원. 자, BMW 보도록 하겠습니다. 118D 조이 퍼스트 에디션 48만 원입니다. 액티브 조이 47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 3GT 아주 좋습니다. 61만 원입니다. 초기 비용 0원입니다. 자, 320D 63만 원 내면 끝입니다. X1 59만 원, X4 83만 원, 520i 79만 8천 원, 520d 81만 2천 원. 약간 프로모션이 좋아서 금액이 약간 줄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730D xDrive입니다. 초기 비용 0원, 월 164만 원 내면 끝입니다. 아우디 A4 59만 원, 아우디 A6 40 TDI 78만 6천 원입니다. Q3 인기 좋죠. 63만 원입니다. 그리고 티구안 53만 원입니다. 그리고 레인지로버 이보크 같은 경우 86만 원, 포드의 익스플로러 82만 원, 미니 컨트리맨 같은 경우는 52만 원이면 내 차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초기 비용 0원이에요. 그리고 아주 핫딜한 차종입니다. 현재 지금 6개월 1년씩 기다리는 모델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현대 GV80, G80, 팰리세이드, 그랜저라든지 신형 소렌토, 신형 산타페, 신형 카니발, 여기 가격은 전부 최저가 가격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모델은 계약하시게 되면 색상하고 옵션만 맞는다면 일주일에서 열흘 안에 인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벤츠에 이 G바겐 기다리시는 분 상당히 많죠. 벤츠의 G바겐 리스로 하신다면 출고 바로 가능합니다. 자, 아우디 A6 가솔린 모델입니다. 자, 차량 가격 6,500만 원입니다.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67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재구매는 130만 원, 트레이딩 130만 원. 이 모든 혜택을 다 받으신다면 930만 원입니다. 최다 이 혜택을 다 받으신다면 실구매가는 5,570만 원, 할인 시세율은 15.7%입니다.
그리고 콰토르 6,800, 670만원, 최다 혜택 시 930만원입니다. 실구매가는 5,870만원입니다. 밑에는 쭉 보시면 상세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허프로가 권합니다. 이 40 TDI 모델입니다. 이 디젤 모델이죠. A6 40 TDI 6,650만원입니다. 카카오토 할인 1,030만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실제 1,130만원 할인이 되겠죠. 이 재구매 130, trade-in 130, 이 모든 혜택을 받으신다면 1,290만원 할인이 됩니다. 최다 혜택 시 실구매가는 5,360만원, 할인 시세율은 20.9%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쭉 계속 1,080만원, 1,080만원, 1,360만원 할인, 1,360만원 할인, 1,340만원 할인 쭉 보시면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또 한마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금이나 타사 이용 시에는 이보다 할인율이 떨어짐을 이 허프로가 분명히 공지를 합니다. 그리고 이 trade-in은 아우디는 7년에 15만 킬로면 되고 타사는 5년에 10만 킬로 이내면 가능합니다. 아우디 A5 아주 미끈한 녀석입니다. 아우디 A5 스포트백 꽈또르입니다. 차량 가격 6,440만 원입니다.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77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최다 혜택 시 실구매가는 5,420만 원, 할인 시세율은 18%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아우디 A5 40 TDI 스포트백 디젤 모델입니다. 차량 가격 똑같습니다. 6,440만 원입니다. 카카오토 할인은 100만 원 더 많습니다. 870만 원 할인 플러스 여기 역시 5종 세트입니다. 재구매 125만 원, trade-in 125만 원, 최다 혜택을 다 받으신다면 1,120만 원 할인입니다. 최다 혜택 시 실구매가는 5,320만 원, 19.4%입니다. 자그마치 할인율이요. 쿠페 보겠습니다. 쿠페는 840만 원, 재구매 125만 원, 125만 원, 최다 혜택 시 실구매가는 5,500만 원입니다. 그리고 컨버터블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버터블 같은 경우는 7,490만 원입니다. 카카오토 할인은 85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 재구매 trade-in 140, 최다 혜택 시 할인은 1,130만 원입니다. 최다 혜택 시 실구매가는 6,360만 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16.9%입니다. 그리고 아우디 A4 보겠습니다. 이번에 아우디 A4도 전부 이 페이스 리프트 됐죠. 자, 아우디 A4 35 TDI 차량 가격 5,640입니다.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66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재구매 100만원, 트레이드인 100만원, 최다 혜택을 다 받으신다면 860만원입니다. 최다 혜택 시 실구매가는 4,780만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17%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A4 TDI 프리미엄 콰트로 모델 같은 경우는 이 700만원에 재구매는 10만원씩 더 해서 110, 110, 최다 혜택 시 920만원입니다. 그리고 이 가솔린 모델입니다. 가솔린 모델 차량 가격 4,940만원입니다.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610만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재구매 95만원, 트레이드인 95만원, 최다 혜택 시 할인은 800만원입니다. 최다 혜택 시 실구매가는 4,140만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18.2%가 되겠습니다. 밑에 그리고 이 프리미엄 모델은 650만원, 850만원, 실구매가 4,590입니다. 자, 아우디 A3 보겠습니다. 아우디 A3는 끝물인데 이거 꼭 잡으세요. 지금 많지 않습니다. 아우디 A3 40 TFSI 차량 가격 4,040만원입니다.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930만원 할인 플러스 3종 세트입니다. 재구매 80만원, 트레이드인 80만원, 최다 혜택 시 다 받는다면 할인은 1,090만원입니다. 최다 혜택 시 실구매 가격은 2,950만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자그마치 28%입니다. 지금까지 이 둘째 주 아우디 이 8월 프로모션을 알려드렸습니다. 수입차 프로모션은 이 변동이 많습니다. 요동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 구매 시점에서 꼭 다시 한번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프로모션이 변동이 있어서 좋아진다면 제가 특별 방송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구매는 앞에 보시는 카톡이나 카카오톡 홈페이지에 글을 남겨주시면 저와 우리 팀장들이 명품 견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BMW, 이 벤츠, 랜드로버 등 모든 브랜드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할인 시세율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